이름 하희라. 1969년 12월 8일에 태어난 그녀는 1981년 초등학생 때 KBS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 그녀는 1980년 중후반 하이틴 영화들에 출연하고 흥행하면서 하이틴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맑고 깨끗한 이미지로 주목을 받았는데 연기력 또한 좋았습니다. 1993년엔 근대사를 살아온 주인공들의 삶을 그린 KBS 드라마 먼동에 출연하면서 만 24세의 나이로 당시 최연소 연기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녀의 리즈 시절을 보면 청초하다, 귀엽다, 맑다, 선하다, 착하다, 사랑스럽다 등의 단어들이 떠오를 정도로 밝고 좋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녀의 리즈 시절을 본 사람들은 댓글에
하희라 뽀시래기 때 너무 귀엽다 하트하트.
하희라 언니 천사가 따로 없네요. 유유. 너무 귀엽고 예쁘고 아름답다.
하희라씨 완전 청순하시다.
하희라 씨 인상이 착해 보이고 너무 좋네요.
하희라 지금이랑 웃는 것도 똑같고 너무 상큼하네요.
하희라 씨는 진짜 공주같이 예뻤네요.
하희라 진짜 개성있게 예쁘게 생겼다. 캔디 같아요.
하희라 누나 역시 내 첫사랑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큰 눈망울 오똑한 코, 이쁘구나. 어릴 적은 몰랐네.
진짜 천사가 따로 없네 덜덜덜.
등등 천사라는 단어를 많이 쓰며 그녀의 리즈 시절에 가지고 있던 맑고 깨끗했던 이미지에 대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1993년 최수종과 결혼하면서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인꼬부부로서도 대중들에게 모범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최근 모습을 보면 세월이 흐를수록 표정이 더 밝아지고 얼굴이 환해지는 듯합니다.